그냥 서로의 TMI 한 가지.
아, 언니가 이상한 거 얘기해 주는 거야?
아니, 이상한 거는 굳이 아니어도 돼.
저 부탁이 있어요. 유정이에게 부탁이 있어요.
왜?
제발 샤워하고 빨개 벗고 내 앞에서 흔들지 말아줬으면 좋겠다.
이거 좀 훈련해봐.
보고 싶지 않아.
아니, 그게 아니라 되게 되게 좋아해요.
X.
제가 저번에 민영 언니가 이렇게 침대에 누워있길래 핸드폰을 보고 있길래 제가 이렇게 수건으로 이렇게 가지고 나오다가 갑자기 언니가 그냥 보이는 거야.
불쾌해.
그래서 제가 이거를 탁 받아서 아 이랬단 말이야. 근데 되게 좋아하는 거야. 막 웃으면서 뒤집어지고 웃는 거야. 그래서 아, 언니가 이거 되게 좋아하는구나. 그래서 아니, 최근 거는 언니가 심지어 내가 샤워하고 있는데 나 칫솔만 가져갈게 이러고 내가 샤워하고 있는데 들어온 거야. 그래서 보여줘.
누가 샤워하고 있는데 잠깐 나 칫솔만 가져갈게 이러고 제가 이렇게 들어가지. 내가 뭐 보려고 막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야. 그러면은 그냥 가만히 샤워하고 있을 때 갑자기 나를 보면서 아! 뭐 이래. 응 언니 막 이래.
근데 되게 되게 좋아해.
왜 그러는 거야.
<laughs> 이러면서 문을 닫아. 되게 좋아해. 그리고 중요한 게 저희 화장실에 그 문고리가 없어요.
아니야, 나 욕했어. 무슨 소리야.
그래서 거기를 제가 일단 휴지로 급하게 채워놓긴 했는데 거기가 중요 부위가 보이게 이렇게 비어 있어요.
뽑혔어. 맞아.
동그라미가.
그러지 말아줘.
그래서 어쩔 수 없게 민영 언니랑 저는 그 화장실을 같이 쓰기 때문에 서로의 중요한 부분을 볼 수밖에 없는
큰일 나. 응.
원치 않습니다, 저는.
환경에 <laughs> 있습니다.
맞아.